자, 화성고 칠 번 한번 해보자. 자, 집합 A에는 어떻게 정의되어 있냐면 이 X가 원소인데 그 X는 X는 N의 배수라고 정의되어 있어. 즉 요거의 배수라고 정의되어 있지? 그러면 에이 육이 의미하는 건 뭐니? 에이 육이 의미하는 건 육의 배수의 집합이지? 육, 십이, 십팔 뭐 이렇게 나가는 거. 이십사, 삼십, 삼십육, 사십이, 사십팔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들의 집합이야. 에이 팔은 에이 팔은 팔의 배수의 집합이지? 그럼 팔, 십육, 이십사, 삼십이, 사십, 사십팔 이렇게 나가는 집합이야. 그치? 팔의 배수의 집합. 근데 지금 에이 육과 에이 팔의 뭐야 공통인 부분을 찾고 있어. 교집합이니까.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이십사, 사십팔 이런 것들이 공통이니까 이십사의 배수가 되겠네. 물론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로 구해도 돼. 이, 삼은 육, 이, 사, 팔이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이십사 나오지? 자, 그래서 이 P의 배수, 에이피는 P의 배수의 집합이잖아. P, 이 P의 배수의 집합이 그러니까 육과 팔의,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이십사의 배수 집합에 딱 포함되기를 원하니까, 포함되기를 원하니까 P는 뭐 이십사도 되고 이십사의 배수의 집합도 되고 사십팔의 배수의 집합도 되고 칠십이의 배수의 집합 이런 것들이 다 되는데 우리는 문제에서 P 더하기 Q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P는 제일 작은 걸 원하지? 따라서 P는 이십사면 되겠네. 그치? 그리고 이제 두 번째도 좀 살펴보면 A, 얘는 십이의 배수의 집합, 얘는 십육의 배수의 집합인데 십이의 배수의 집합과 십육의 배수의 집합을 합하래. 합한 것들의 이제 집합이잖아. 근데 에이큐, Q의 배수의 집합이 얘네들을 포함하길 원하거든? Q의 배수의 집합이? 그러면은 Q는 근데 제일 작기를 원해. 아, 자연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얘는 그냥 한 번에 보이지. 그냥 Q는 뭐면 되겠어? 일이면 되잖아. 일. 제일 작은 거. 그냥 일의 배수의 집합이 일, 이, 삼, 사 뭐 이런 것들 아니야? 쭉쭉쭉쭉 자연수의 집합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얘네들을 당연히 포함하겠지. 그치? 제일 작은 Q는 그래서 일이 될 거고, 따라서 P 더하기 Q는 얼마지? 이십사 더하기 일이니까 이십오가 되겠다. 자, 이해되지?